안녕하세요, 구독자님들. 이번 시간은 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김알티비입니다. 저도 구독자님들의 애칭을 오랜 시간 생각해 봤는데요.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행운이라고 하겠습니다. 우리 행운이들은 돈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라면을 살 때 내는 종이 조각? 아니면 통장에 찍힌 숫자? 우리가 매일 돈을 쓰지만 정작 돈의 본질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돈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투자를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돈의 A부터 Z까지 그 본질을 초등학생이 들어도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돈의 가장 기본적인 정의부터 살펴볼까요? 돈은 물건을 사는 대가로 지불하는 그 무엇입니다. 아주 간단하죠? 우리가 편의점에서 과자를 살 때 지불하는 그 현금, 미용실에서 머리를 하고 내는 그 금액이 바로 돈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돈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진짜 돈이 되려면 세 가지 기능이 반드시 갖춰져야 하는데요. 첫 번째, 교환의 기능입니다. 물건과 물건을 바꾸는 불편함을 해결해 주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, 가치를 측정하는 기능입니다. 모든 물건의 가치를 돈이라는 하나의 기준으로 나타낼 수 있게 해줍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가치를 저장하는 기능입니다. 돈을 가지고 있으면 언제든 내가 원할 때 원하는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기능 때문에 신용카드나 전자화폐는 엄밀히 말해서 돈은 아닙니다. 이것들은 그저 돈을 편리하게 주고 받을 수 있는 거래의 수단일 뿐입니다. 진짜 돈은 은행 계좌에 들어있는 예금인 거죠. 그렇다면 돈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? 한국은행이 돈을 찍어내서 시장에 뿌리면 그 돈은 은행을 통해서 가지치기를 한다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. 이걸 어려운 말로 신용창출이라고 합니다. 한국은행이 돈을 공급하면 그 돈은 은행을 통해서 증식합니다. 돈이 불어나는 것, 팽창하는 것을 신용창출이라고 합니다. 신용창출, 아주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.
돈이 마치 마법의 복사기를 통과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시작은 한국은행이 백 원을 찍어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. 한국은행이 백 원을 만들어내면 이 백 원을 A은행에 줍니다. 그러면 A은행은 이 백 원 전부를 가지고 있진 않아요. 법으로 정해진 일부, 예를 들어 십 퍼센트만 남겨두고 나머지 구십 원을 고객인 기쁨이에게 빌려줍니다. 기쁨이는 이 구십 원을 가지고 빵집에 가서 빵을 사고 빵집 주인인 행복이는 그 구십 원을 자신의 B은행에 입금을 해요. B은행은 이제 통장에 들어온 구십 원 중에서 구 원, 구십 원의 십 퍼센트인 구 원만 남기고 다시 팔십일 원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줍니다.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서 백 원에서 시작한 돈이 구십 원, 팔십일 원, 칠십이 원으로 계속 퍼져나가며 새로운 돈을 만들어냅니다. 결국 처음 한국은행이 찍어낸 백 원은 이 마법의 복사 과정을 거치면서 실제로 시장에 존재하는 돈의 양은 백 원을 훨씬 뛰어넘게 되는 거죠. 우리가 쓰고 있는 돈은 이렇게 은행을 거치면서 계속 불어나는 겁니다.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백 원이 순식간에 수백 원, 수천 원으로 불어나는 거예요. 이것이 바로 우리가 쓰고 있는 돈이 만들어지는 원리입니다. 이렇게 시장에 풀려있는 돈의 양을 통화량이라고 부릅니다. 그런데 이 통화량을 재는 지표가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. 그 중에서 우리는 보통 광의통화 엠투라는 지표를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. 엠투는 현금은 물론 언제든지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예금까지 포함한 넓은 의미의 돈을 뜻합니다. 뉴스를 볼 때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렸다는 이야기가 나오면 보통 이 엠투를 기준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마지막으로 경제 뉴스에서 자주 등장하는 유동성이라는 단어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유동성이라는 말은 상황에 따라 의미가 조금씩 달라집니다. 가장 기본적으로는 일반적인 돈을 의미합니다.
유동성이 풍부하다는 건 시중에 돈이 많다는 뜻입니다. 또 현금화할 수 있는 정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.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을 현금으로 얼마나 빨리 바꿀 수 있는지 말할 때 쓰입니다. 때로는 갈 곳을 못 찾고 떠도는 돈을 뜻하기도 합니다. 투자할 곳을 찾지 못하고 대기하고 있는 자금을 말하는 거죠. 이처럼 유동성이라는 표현은 여러 맥락에 따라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으니 꼭 어떤 상황에서 사용되었는지 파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. 자, 오늘은 돈의 본질부터 신용창출, 통화량, 유동성까지 돈의 여러 가지 모습을 알아봤습니다. 우리 행운이님들, 이제부터 돈을 단순히 소비의 수단으로만 보지 않고 경제를 이해하는데 조금 더 넓은 시선이 열리셨기를 바랍니다. 차근차근 지식을 쌓아가다 보면 어려운 경제 용어가 많은 뉴스와 신문이 잘 들리실 거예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롭고 삶의 지혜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우리 행운이들 오늘도 건강하게 좋은 기운만 끌어당기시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